예, 안녕하세요. 체데크 자전거 운영자 오스카입니다. 대만 자전거 쇼 현장에서 체데크 자전거 모델들 이 세 가지 모델에 대해서 브리핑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 보이는 이 자전거는요, 체데크 자전거 외장 육 단 모델. 초창기에는 내장 기어로 제작을 했다가 지금 외장 기어로 바뀌었거든요. 보시면 알루미늄 wheelset으로 되어 있고 외장 육 단 기어가 여기 보입니다. 이 자전거의 가장 그 좋은 점이라고 할까요? 지금 이제 체데크 투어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저가의 라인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장 육 단 모델을 제작하기 전까지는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내장 기어의 그 구름성에, 그러니까 이제 내부에서 그 톱니바퀴가 맞물렸다가 다시 풀렸다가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그, 어, 힘 손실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외장기어로 바꾸면서 그런 힘 손실의 부분이 많이 없어졌고요. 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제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 그 내장 기어는 기어가 물렸다 풀렸다 할 때에 거기에 토크가 있으면 이게 안 풀리거든요. 그래서, 어, 잠깐 멈췄다가 기어를 바꾼 다음에 다시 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게 오르막길을 올라가다가 갑자기 페달을 들려 멈춘다 그러면 자전거가 급정거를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상당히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제 외장기어를 바꾸면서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에도 그냥 스무스하게 올라가면서 기어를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장점이 있는, 어, 그런 자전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체데크의 에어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체데크 에어 모델은 우선 이 wheelset이 가장, 어, 중요하게 눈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 삼발이 wheelset이 아주 특징이고요. 앞브레이크는 듀라에이스 앞브레이크를 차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랭크는 초창기에는 저희가 카본 크랭크를 쓰다가 지금 무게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도 또, 어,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울테그라, 어, 크랭크로 지금 교체되어 있습니다. 예, 체데크 자전거 중에서 가장, 아, 가볍고 또 가장 높은 수준의 그런 그 부품을 적용하고 있는 자전거인데요. 원래 사 단, 외장 사 단 기어일 때 저희가, 어, 이 자전거를 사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외장 육 단으로 바뀌면서 조금 가격을 올려야 하는데 저희들이 올리지 않고 사백팔십만 원으로 고정해서 판매하고 있는, 어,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투어 모델이 되겠는데요. 체데크 투어 모델은 아, 그야말로 예, 여행하기에 좋은 자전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뒤에 rear mudguard가 아, 이 부분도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이게 탈부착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어떻게 탈부착이 되냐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약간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이 부분이 눈에 거슬린다고 하시면 <laughs> 아마 잘라내야 될 것 같긴 한데요. 근데 그런 그냥 이렇게 언제 또 이걸 쓰실 수 있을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저는 가지고 계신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워서 예, 이렇게 쓰실 수가 있는, 어, 그런 형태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바퀴들이 있는데 이런 바퀴들은 얼마든지 튜닝하실 수 있는 영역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작은 사이즈면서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시트 포스트와 여기에 이렇게 걸치는 그런 가방 같은 것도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시마노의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특징 중에 하나죠. 요, 예, 보틀 케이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리어, 어, 앞에 캐리어 블록이 달린, 어, 그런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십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아주 오르막길 올라갈 때도 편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세 가지 자전거 모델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저희는 내일까지 이곳에서 전시회를 참여하고요. 그리고 일요일에 한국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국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